파동 함수에 의해 오비탈이 결정이 되는데 그 파동 함수의 모양과 에너지는 뭘로 의해 결정이 된다? 양자수에 의해 결정이 된다. 양자수에는 N과 L과 엠엘, 나중에 뭐 S, 뭐 S, 엠에스 뭐 요런 애가 나오지만 크게 지금은 요 세 가지. 그렇다면 그 더 파동함수를 통제하는, 결정해주는 양자수가 뭔지를 좀 알아야 되니까 이번 소단원에서는 양자수가 뭔지 자, 간단하게 최대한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지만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자수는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에요. 자, 양자수가 처음 등장한 건 어느 모형에서였죠? 사실 현대 양자역학까지 오지 않아도 양자수는 등장했어요. 그지? 어, 보어 모형에서 등장했습니다. 자, 보어 모형에서 등장한 양자수 N. 그러니까 양자수라는 건 음, 뭔가를 결정해주는 값, 결정해주는 정수, 자연수, 뚝뚝 떨어져 있는 값, 뭐라 표현하면 좋을지 모르겠지만, 자, N은 뭘 결정해줬나요? 보어 원자 모형에서 크기라는 말이 나왔고요. 그지? 크기를 결정해줬죠. N 값에 따라 전자가 가까이에 있냐, 멀리에 있냐, 궤도의 크기, 거리를 결정해줬죠. 거리라고 해도 좋고, 그 크기와 거리에 따라 결정되는 건 뭐다? 전자의 에너지였죠. 우리가 수학적으로 기술할 때는 델타 E는 으로서 일삼일이 킬로줄 per 몰로 보어 원자 모형 n제곱분의 일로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었던 것처럼 양자수는 뭔가를 결정해주는 숫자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는데, 보어 모형에서는 n만이 모든 걸 결정할 거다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. 다전자 원자로 갔더니 n 말고도 많은 것들이 고려해줘야 된다. 그래서 어, 두 개의 양자수가 일단은 더 추가가 되게 됩니다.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n의 이름입니다. 가장 먼저 등장한 양자수답게 주양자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. 주양자수. Principal, principal, 내가 영어 발음이 안 좋아서. 자, 퀀텀 넘버. 자, 여기 이제 교장 선생님이란 뜻도 있죠. 그지? 가장 첫 번째, 먼저 이런 뜻이죠. 아주 중요한, 아주 중요한 양자수입니다. N이 나머지를 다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친구죠.
자, 두 번째 어, L이라는 친구가 등장합니다. L이라는 친구는 음, 사실은 뭐 물리학에서는 다른 의미로도 많이 쓰여요. 얘 이름은 여러분들이 부양자수라는 말을 들어봤을 것 같아. 어, 얘는 부양자수라고 부르는데요. 정식 명칭은 각운동량 양자수입니다. 각운동량 양자수. 영어로 Angular Momentum Quantum Number 이렇게 부르거든요. Angular Momentum, 각 운동량이란 뜻이에요. 자, 운동량은 뭔지 아시나요? 물리 좀 배웠나? P는 엠브이죠. 그지? P는 엠브이. 어, 이게 운동량이지만 사실은 선형 운동량이라고 불러요. 정확히 구분하기 위해서. 왜냐면 속적이 선형 속도거든. 직진하는 속도만을 의미하죠. 이렇게 구분한다라는 건 다른 속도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. 각속도라는 개념이 존재하거든요. 어떤 운동이 우리가 직진 운동만 있는 게 아니라 회전 운동도 분명 존재하잖아. 회전 힘 토크도 존재하고요. 그래서 각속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얘는 마찬가지로 일 초에 몇 도를 돌아가냐 <laughs> 이렇게 정의를 해요. 어, 뭐 세타 per 미터 이렇게 그 sec 이렇게 정의하거든요. 그렇게 따지면 각속도에 의한 각 운동량도 존재한다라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이제 각운동량인데 자세한 내용은 물리 선생님께 여쭤보면 자세히 알려주실 거고요. 일단은 얘 이름이 요거다 정도만 일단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 친구는 엠엘이라는 친구가 있어요. 엠엘. 어, 내가 볼 때 L자는 그렇게, 아, L자도 중요하죠. 오케이. 엠엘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얘 정식 명칭은 어, 자기 양자수예요. 자기 양자수. 얘 M자가 마그네틱을 의미합니다. 자기 양자수. 마그네틱 자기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그 자석을 의미해요. 자석, 자기력, 자기장. 그때 그 자기를 의미합니다. 자, 얘네가 이름이 왜 이렇고 각각이 뭘 의미하는지를 하나씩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양자수는 다행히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보어 때부터 봐왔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주양자수 N은 뭐와 관련이 있냐? 오비탈의 크기를 결정해주고요. 자, 일 에스가 있고 이 에스가 있다. 누가 클까? 오케이. 어, 이 에스가 큽니다. 우리 보어 모형에 따르면 n제곱분의 일이잖아요. 근데 마이너스였지? 어, 생각해보세요. 자, n값이 커졌다. 에너지는 안정해집니까? 불안정해집니까? 되게 헷갈리는 질문이에요. 자, 너가 전자야. 전자라면 일 에스는 좀 더 가까이 있고 이 에스는 멀리 있는 거잖아요. 그럼 누가 더 핵에 가까이 있냐? 일 에스가 더 가까이 있습니다. 그럼 핵에 의해 안정화 효과가 더 큰 애는 당연히 일 에스예요. 그걸 수학적으로 봤을 때 n값이 커진다라는 건 이 분수는 작아지는 거고, 요 전체 절대값은 작아지는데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에너지 값은 증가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불안정해지는 거예요. 에너지가 커지는 거니까. 그래서 크기가 커진다라는 건 에너지가 적어진다, 불안정해진다, 어, 에너지가 불안정해진다라고, 에너지가 높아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거는 뭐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거죠. 뭐 보어 모형에서 전자 껍질이라고 부르던 거를 결정을 해주고요. n값이 될 수 있는 친구들은 n은 일부터 일, 이, 삼, 사, 영 될 수 없고 뭐 일 점 오 될 수 없고 자연수 일, 이, 삼, 사. 그래서 n이 자연수를 의미하는 숫자, 그 문자죠.